고려라는 나라에 정중부라는 용맹스러운 무신이 있었어요. 정중부는 해주 출신으로 키가 크고 수염이 아름다워 사람들은 그를 보고 거목 같은 장군이라 불렀답니다. 정중부는 견룡대정, 즉 왕실의 근위대장으로 활약하던 중 김돈중이라는 권력자의 부당한 행동에 크게 분노했어요. 어느 날 김돈중이 불장난을 하여 정중부의 수염을 태우는 사건이 발생했고 이 사건으로 인해 그는 권력자들에 대한 원한을 키우게 되었답니다. 시간이 흘러 고려의 왕과 문신들은 국정을 소홀히 하고 놀기만 했어요. 정중부와 그의 친구들은 배가 고파 견딜 수 없었죠. 천백칠십 년 정중부는 이의방, 이고와 함께 무신정변을 일으켜 많은 문신들을 처벌하고 왕을 바꾸었어요. 이로써 정중부는 무신정권의 실질적인 지배자가 되었고 이의방과 권력을 나누어 가졌지만 곧 그를 제거하고 최고 권력자로 등극했어요. 권력을 장악한 정중부는 강력한 정치를 펼쳤으며 문신들에게 일시적으로 우호적인 정책을 시행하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모든 권력에는 종말이 있기 마련. 정중부의 말년 그는 같은 무신인 경대승에 의해 배신을 당하고 천백칠십구 년에 처형당하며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어요. 그의 죽음으로 그의 가계